무조건 골은 들어간다. 이강인, 손흥민 플러스 조규성과 함께 16강 향한 열쇠를 꽉 잡다. 아시안컵 조별리그 1차전에서 바레인을 상대로 빛난 이강인, 23, 파리 생제르맹, 이 한국 축구대표팀의 16강 진출 열쇠를 쥐고 나섰다. 이강인은 전반 38분 황인범, 28, 즈베즈다, 의 선제골에 이은 후반 6분에 바레인의 동점골에 응전하며 분위기를 뒤집었고, 그 후 23분에는 멀티골을 터뜨려 바레인의 추격을 무력화시켰다. 이로써 한국은 20일에 열리는 요르단과의 2차전에서 조별리그에서 벗어나 16강 진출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3대장이라 불리는 손흥민, 32, 토트넘, 김민재, 28 바이에른 뮌헨, 이강인으로 구성된 한국 대표팀 중에서 막내인 이강인이 무려 2골을 터뜨려 팀을 이끌었다. 특히 이강인은 후반 6분 1골에서는 왼발 감아차기로 골망을 흔들며 그의 높은 기술과 공격력을 과시했다. 다가오는 20일에는 대한민국이 요르단과 조별리그 2조 2차전에서 맞붙게 될 예정이다. 요르단은 1차전에서 말레이시아를 4에서 0으로 이기며 16강 진출에 유리한 위치에 있다. 한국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말레이시아와의 최종전 결과와 상관없이 16강 진출을 확정짓게 된다. 전력적으로는 요르단이 대한민국보다 낮은 순위에 있지만 방심하지 않고 경기에 임해야 할 시점이다. 손흥민과 조규성, 26, 미트윌란, 도 이번 2차전에서 기대를 받고 있다. 바레인전에서는 손흥민이 결정적인 찬스에서 골망을 흔들지 못했고 조규성 역시 전반 30분에 완벽한 기회를 날렸다. 이들이 이번 경기에서 활약하고 골을 터뜨린다면 한국 대표팀은 16강 진출을 위한 족쇄를 완전히 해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조규성은 13개월 전 카타르 월드컵에서 가나전에서 두 골을 터뜨리며 혜성처럼 등장한 바 있다. 그러나 바레인전에서는 기회를 놓치며 아쉬움을 남겼다. 이에 대해 조규성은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아쉽다. 지금까지 준비하는 과정에서 텀, 기간이 좀 길었다. 그래서 경기 감각도 떨어져 있었다. 하지만 그건 다 핑계다. 내가 더 잘 준비했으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것 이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한국 대표팀은 20일 오후 8시 30분 한국 시각 에도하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요르단과의 2차전에서 승리하면 16강 진출을 확정짓게 된다. 아시안컵에서의 이강인, 손흥민, 조규성의 활약이 기대된다.